안녕하세요, 하루로또입니다. 어, Lotto-Go 프로그램 그 통계 기능이 적용이 됐죠. 통계 기능, 통계 기능, 통계 기능 중에서 어, 첫 번째, 그다음 두 번째, 세 번째까지 어, 설명을 드렸고요. 오늘은 네 번째 시간 뒷수, 뒷수합 분포도를 말씀드릴게요. 뒷수합 분포도는 뭐냐면 로또 볼이 만약에 여섯 개가 나왔으면 뒤에 세 개, 반 잘라서 뒤에 세 개의 합이에요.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래프로 봤을 때는 이 구간이죠. 지금 이 정도, 그러니까 그래프로 봤을 때는 이 정도, 이 정도에서 대부분의 숫자가 나온다. 그러니까 육수, 육, 육수에서 뒤에 세 개의 합은 보통, 어, 칠십오에서 백이십구 사이에 보통 다 분포가 된다. 이거는 세로로 자르는 거예요. 세로로. 그래서 이 구간 내에서, 이, 이 구간 안에서 대부분의 숫자 뒷수 합이, 어, 칠십오에서 백이십구 사이에 대부분 출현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뭐 이게 튀어나온 부분도 다 포함되는 겁니다. 다 포함되는 거. 네모칸 안에서 다 출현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, 어, 작은 구간 있죠. 이 구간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버리는 거죠. 그래서 백 퍼센트 확률이 아니고 이 정도 구간을 버리기 때문에 한 칠십 퍼센트 이상, 한 칠십 퍼센트 이상 확률에서 로또고 프로그램, 프로그램이, 어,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